참가번호 골드 7번 정혜진.
안녕하세요. G7 정혜진입니다. 세븐이라는 숫자가 행운의 숫자라고들 하시죠? 오늘 좋은 기운을 가지고 좋은 결과를 집에 갈 때 양손 좀 무겁게 집에 돌아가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2023년 인터내셔널 슈퍼퀸 최종 본선 진출 경력이 있고요. TVN 슈퍼푸드의 힘 동안 외모로 출연하셨답니다. K시니어 글로벌상 한국 시니어 스타협회 정재승 감사님이시니 부탁드리겠습니다. 골드 한 분, 블루 한 분이신데요. 골드 7번 정혜진, 블루 2번 김나경. 네, 축하드립니다.